안녕하십니까. 수내올가 고일 담당 김용윤 강사입니다. 분당에서 이십 년 넘게 고등학생들과 현장 강의를 통해서 모든 학교별 출제 경향을 완벽하게 분석하고 그 해결책까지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강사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각 학원에서 자신이 수능형 강사라고 표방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수능식 수업이 가능한 강사는 별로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. 거기에 비해서 저는 강사 시작을 고삼 수능 수업으로 시작을 했고 실제로 그 학생들 중 절반 정도가 서성한 중경에 합격했습니다. 또 양평 비타에듀 기숙학원에서 이 년 정도 재수생들과 수업했던 경험도 제가 수능형 강사로서 많이 성장하고 완성되는 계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학생들과의 눈높이와 수업만 하지만 재밌는 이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. 학생들과의 눈높이를 항상 신경 쓰는 이유는 학생들과 겉도는 수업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고, 겉도는 수업이 아닌 학생들과 호흡하고 학생들이 집중할 수 있는 수업을 하면 자연스럽게 수업만 하지만 재밌을 수밖에 없는 그런 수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. 주말 정규 수업 세 시간과 수목금 주중 클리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말 정규 수업에서는 수능과 내신에 필요한 내용들을 빠짐없이 체계적으로 학습하게 되고요. 주중 클리닉은 주말 수업의 철저한 점검과 실전 모의고사 풀이로 문제풀이 능력을 향상시킵니다. 그 외에 매일 오 분 비문학과 어휘 테스트도 함께 실시하게 됩니다. 학부모, 학생 여러분, 학습자의 성적 향상에 영향을 미치는 비중이 대략 학습자의 요인 칠십, 강사나 선생님의 학습적 요인 이십, 그 외가 십 퍼센트라고 합니다. 강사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십 퍼센트가 학생들의 칠십 퍼센트에 얼마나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항상 최고를 꿈꾸는 올가교육 강사로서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